제가 어릴 적부터 알던 칠 년 된 여사친이 있는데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사십 분 넘게 전화하고 페메로 매일 연락하는데 호감이 조금이라도 있는 건가요? 그리고 진전은 가능한가요? 사적인 만남 약속을 잡아봐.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있나? 없나? 막 궁금해하잖아. 연락은 좀 잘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너무 궁금할 때는 사적인 일 대일 약속을 잡아보면은 답이 나와요. 내가 상대방이 정말 마음에 들면은 사적으로 일 대일 약속을 제안할 때 오케이 한다고. 물론 내가 상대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내 자신이 너무 자신이 없어가지고 상대가 나한테 실망할까봐 약속을 조금 미룰 수는 있어. 근데 아예 뭐 안 만나 싫다고는 안 하거든. 약속을 좀 미룰 수는 있어요. 정말 사적으로 약속을 적극적으로 한번 잡아봐요. 거절 못하는 성격이거나 어장치는 분이라면요. 일단은 거절 못하는 성격이거나 어장치는 분이라도 우리가 만나서 꼬시면 되잖아. 유혹하면 되잖아요. 나를 좋게 만들면 되지. 너가 연락할 때는 지금 제대로 안 빠져들었는데 나 만나면은 너 장난 아닐 거다. 이런 심정으로 나가서 만나서 그냥 다 케이오 시켜버리면 되지. 거절 못하는 성격이거나 어장치는 애라서 나 내 약속을 거절 못하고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니까? 그런 생각을 하지 마요. 그냥 만나서 얘가 내가 좋으면은 거절 못하는 성격이든 어장을 쳤든 간에 내가 좋아질 것이고, 내가 그 정도의 매력이 안 되면은 뭐 그냥 어중이 떠중이 되겠지. 오케이 하고 나왔는데 매우 소극적인 태도일 경우는 뭐냐면 부끄러워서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 사람 본인이 자존감이 낮아서 부끄러워서 소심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시는 분들이 보통 그렇죠. 만약에 상대방이 내가 이성으로 보이지 않는데 나간, 나갔어. 그럴 경우에는 자기 멋대로 막 부끄러움 없이 막 행동하지. 편하게. 근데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큰데 본인이 본인한테 자신감이 없을 경우에는 더 소극적으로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말고 연락을 하고 있어. 연락은 잘 돼. 근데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일 대일로 일단 만나보면 돼요.